하루 명언 공부 삼월 십일일 금성옥진, 금속악기의 울림과 돌악기의 진동이라는 뜻입니다. 맹자에 보이는데요. 공자님 고향인 산동성 곡부에 가게 되면, 곡부는요, 노나라의 도읍이자 공자의 고향으로 유명한 명성입니다. 이 곡부 곳곳에 공자의 유적이 남아있는데, 공자의 사당인 공묘, 공자의 옛집인 공부, 공자의 무덤인 공림, 이 셋을 삼공이라고 해서 가장 중시하는 유적입니다. 공자의 사당 공묘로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요, 돌로 되어 있는 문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를 패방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패방에 보면 공자의 인품과 업적을 상징하는 글들이 눈길을 끕니다. 그 중에서도 금성옥진은요, 집대성이라는 단어와 함께 맹자에 나옵니다. 맹자는 공자의 업적을 두고 공자는 성인 중에서도 때에 맞게 절제하여 중용을 지키는 시중이라 할 수 있는 분이니 공자를 일컬어 집대성이라 하는 것이다. 집대성이란 관현악 협주곡에서 금속악기의 울림이요 돌악기의 진동이다. 금속악기의 울림은 시작의 조율이고 돌악기의 진동은 종결의 조율이다 라고 칭송합니다. 그러니까 금성옥진은 훗날 위대한 인물의 덕과 업적이 멀리까지 환히 드러난다는 뜻이 됩니다. 종결자라는 뜻이죠. 중국사의 오늘은요, 천이백팔십일 년 삼월 십일일 일본 정벌을 위한 이 차 원나라 원정군이 출병을 합니다. 그런데 거센 바람 때문에 배들이 거의 다 난파당합니다. 살아 돌아온 사람이 열에 한둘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이 바람을 신풍, 카미카제라고 불렀죠. 천구백사십오 년 진주만을 공격할 때 특공대 이름을 카미카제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매일 하루에 한 구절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하루 명언 공부가 책으로도 나왔습니다. 하루에 유익한 말씀 한 구절씩 가슴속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